지난 영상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을 갖도록 하는 교육이라고 정의한 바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와 관련하여 문제 해결과 의사결정이라는 주제를 포함하여 좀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란 무엇일까요? 보통 사회과학 계통의 학문에서 문제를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와의 차이라고 정의합니다. 따라서 문제 해결이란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와의 차이를 줄이는 과정이라고 유추하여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한 해결 방안을 찾아 실행하는 인지적 처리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우리는 더욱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와 직면하게 됩니다. 유명한 경제학자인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불확실성의 시대라는 책을 쓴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번역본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진리로 믿었던 많은 것들이 깨어지고 합리성과 이성에 의한 담론이 부정되는 혼란스러운 사회를 불확실성이라는 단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책이 출간된 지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 그때의 불확실성보다 더 심한 불확실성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개인이나 기업, 정부와 같은 문제 해결 당사자는 문제 해결과 의사결정을 어떻게 신속하고 유연하게 수행하느냐 여부에 따라 목표의 성공적인 달성과 더불어 경쟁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 해결이라는 말과 유사한 표현으로 의사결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의사결정보다 문제 해결을 좀 더 넓은 의미로 정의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허버트 사이먼에 따르면 다음과 같이 문제 탐색, 대안 설계, 대안 선택, 대안 실행의 단계로 의사결정과 문제 해결이 진행된다고 보았습니다. 이 중에서 앞에 세 단계를 보통 의사결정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단어 그 자체의 의미처럼 의사결정은 최종 대안을 선택하는 단계까지로 보고 대안을 실행하는 과정까지 진행되어야 문제 해결 과정이 마무리된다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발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의 개념에 대해서 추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서 왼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를 탐색하고 정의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생성해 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사고를 발산적 사고라고 합니다. 이 발산적 사고의 대표적인 기법이 브레인스토밍입니다. 이 사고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아이디어 중에서 좀 더 의미 있는 것들을 추려내고 조합하여 정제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사고를 수렴적 사고라고 합니다. 이 수렴적 사고를 통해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대안을 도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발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의 순차적 진행이 바로 의사결정 내지 문제 해결 과정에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된 주제로 수평적 사고와 수직적 사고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드워드 드 보노에 따르면 수직적 사고는 구멍을 판 뒤 동일한 구멍을 더 깊이 파는 것과 같고, 수평적 사고는 그 밖에 다른 곳에 구멍을 파서 다양한 아이디어와 대안을 찾으려는 노력과 사고의 다양한 변화를 추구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즉 수직적 사고란 정보와 자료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그리고 계열적 형태를 따라 단계적으로 작업해서 해결에 이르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수평적 사고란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을 탐색하고 생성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해결 방안들을 실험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유형의 사고방식을 어떻게 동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교육 과정에서 우선순위를 정해본다면 수평적 사고를 먼저 한 뒤에 자신의 관심 분야를 정하여 수직적 사고를 통해 깊게 연구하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과연 우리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공교육 십이 년 과정 동안, 거기다 대학 사 년까지 보태면 십육 년 동안 이러한 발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를 위한 교육, 수직적 사고와 수평적 사고를 위한 교육을 얼마나 받아왔습니까? 돌이켜보면 무조건 정답을 외우고 시험 보고 똑같은 기준으로 서열을 나누고 등급을 매겨 평가하는 학습을 반복해왔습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는 우리나라 교육에 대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하루 열 시간 이상 미래에 필요하지 않을 지식, 존재하지 않을 직업을 위해 허비하고 있다. 너무나도 부끄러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소프트웨어 교육이라는 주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에게 소프트웨어 교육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소프트웨어 교육을 통해 무엇을 얻어야 하는지, 그렇다면 실제 교육 과정에서 어떤 절차와 방법이 도입되어야 하는지 심각하게 성찰해야 할 시점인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하에 소프트웨어 교육을 다시 한번 정의해 본다면, 소프트웨어 교육이란 자신의 영역에서 발견한 아이디어를 컴퓨팅으로 내재화하여 나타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 것은 단순히 코드를 암기하거나 문법만을 외워서 목적 달성을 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다만 소프트웨어 비전공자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는 있겠습니다. 내 전공 분야만 열심히 하고 역량을 쌓으면 되지 굳이 소프트웨어 관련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시대에서 필요한 인재는 융복합형 인재라고 합니다. 모든 분야에서 소프트웨어를 최대한 활용하고 최대치의 역량을 발휘하는 인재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점 분명히 이해하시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부담감을 떨쳐내고 사 차 산업혁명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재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문제해결과 의사결정의 과정과 특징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면서 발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 수직적 사고와 수평적 사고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해 한 번 더 강조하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문제해결 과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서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과 연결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되는 영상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